만나서 반갑습니다. 모험가의 물건의 호스트를 맡게 된 폴러스터프의 매니저 장경수입니다. 폴러스터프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모험을 위한 브랜드입니다. 아웃도어의 도시인 미국 포틀랜드에서 2010년부터 시작해 서브컬처, 액션 스포츠, 스트리트 패션, 그리고 아웃도어에서 영감을 받아 발전하고 있습니다. 폴러스터프의 해시태그인 CAMPVIBE로부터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전달되길 바랍니다. 아웃도어 스포츠나 캠핑을 간다면 스타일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면도 중요합니다. 폴러스터프의 타보 자켓은 방수와 방풍 기능으로 갑작스런 날씨 변화에 유용합니다. 겉감뿐 아니라 안감 또한 방수 소재라 땀이 흡수되지 않고 금방 말라 입는 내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후드의 스트링과 지퍼의 플랩은 거친 바람과 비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우천시에도 툭툭 털어 다시 스타일을 챙기면 됩니다. 미니멀 캠핑을 한다면 가벼운 텐트는 필수입니다. 폴러스터프의 2인 텐트는 부피가 작아도 3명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이로 미니멀 캠핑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알루미늄 폴은 연결이 쉽고 통기성이 뛰어난 이너 텐트와 고리로 연결할 수 있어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컬러의 레인플라이는 심테이프로 재봉선을 마감하여 뛰어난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친 야외 활동 뒤엔 떨어지는 체온을 조심해야 합니다. 폴러스터프의 리버시블 캠프 판초를 입고 있으면 야외 활동에서 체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양 옆이 튀어 있어 팔이 자유롭고 캥거루 주머니가 있어 소지품을 넣을 수 있습니다. 양면이라 그날의 기분에 따라 바꿔 입기도 합니다. 펼쳐서 이불로도 사용이 가능해 냅색과 함께 사용해도 좋습니다. 야외에선 편안한 수면을 위해 가벼운 침낭이 필요합니다. 폴러스터프의 리버시블 냅색은 캠핑의 모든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양 옆에 지퍼가 달려있어 팔이 자유롭고 밑단을 허리로 올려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두꺼운 아우터가 필요 없이 캠프파이어를 한 뒤엔 그대로 텐트에 들어가 잠을 자면 됩니다.